자, 다음 문서는 이제 기안서라고, 기안 이게 또 한자어인데 뭐 안건을 만들어 뭐 이렇게 뭐 발의한다 그런 뜻인 거예요. 그래서 안건을 올린다 뭐 이런 뜻인데, 그래서 뭔 안건을 올리냐, 보통 회사에서 착각하는 게 이제 뭐 이게 기안서에다 보통 기안서를 보통 이용하는 게 뭐 사달라고 할 때만 많이 쓰더라고.
네.
근데 그게 아니라 어떤 아이디어나 제안사항, 회사 요청사항 이런 것도 많이 해도 되는 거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음, 음,
근데 방법은 회사마다 또 다르겠죠. 뭐 기안서 안 하고 뭐 다른 그냥 뭐 편리하게 뭐 어떤 막 뭐 시스템에서 뭐 바로 할 수도 있고 그냥 다이렉트로 할 수도 있고 이런 건데, 어쨌든 우리는 하나의 또 양식을 보는 거니까. 그래서 여기 지금 문서에서는 어떤 또 지급 요청을 하고 있죠. 비용에 대해서. 그래서 마찬가지로 요 양식이 다 정해져 있기 때문에 막 채우면 돼요. 제목과 뭐 날짜, 작성자, 그다음에 내용. 내용도 아까처럼 요약해서 들어가죠. 그러니까 모든 회사에서 쓰는 거는 요약식이라고 보면 돼요. 간결하게. 그래서 하나의 기안서가 될 수 있다. 그래서 결재를 받고 하면은 이제 뭐 해당 부서에서 지급이 되겠죠. 예. 자, 다음은 뭐냐? 공문이 이제 <laughs> 나오네요. 이제 첫 번째 아까 설명드린 공문을 보시겠습니다. 자, 뭐 회사 정보 로고와 함께 뭐 상단에 들어가 있고, 이것도 이제 뭐 회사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그 다음에 이제 수신자 들어가 있고, 경유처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제목이 보고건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거기는 그냥 숫자만 있어서 이제 설명 못 드렸는데, 지금 설명드리면은 지금 정렬이 다 맞았죠. 그 다음에 요 1번 멘트는 거의 고정이에요. 인사말이죠. 귀기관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그러니까 보통 일반 회사는 귀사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로 되어 있어요. 보통 회사끼리만 비투비로 거래하니까.
음.
근데 이제 여기는 이제 공공기관이라고 <laughs> 거래하다 보면은 청도 있고 처도 있고 뭐 정부도 있고 다양하잖아요. 기관도, 공공기관도 있고. 그러면은 그때마다 헷갈려. 그래서 그냥 기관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다 해당되니까. 그럼 이렇게 고정해두고 쓰면은 편리하죠. 그래서 요 일자가 요 제목의 첫 글자 밑에 내려와 있어요. 이것도 그 방식이에요. 규칙. 다 이유가 있는 거다고 보시면 돼요. 점 찍고 한 칸 띄고 시작하게 되죠. 2번이 이제 지금 공문을 보내는 주요 내용인데, 2번은 당연히 숫자 1번 숫자 바로 밑에 내려오게 되겠죠. 그리고 이제 어떤 내용인지를 쭉 쓰는데, 이거는 말이 길어서 또 그렇지만 두 줄이에요. 그쵸? 뭐를 아래와 같이 게체하겠습니다. 두 줄이 되는데, 여기서 보셔야 될 거는 첫째 줄은 당연히 꽉 차니까 끝에까지 갔고, 다음 째 아래와 같이 게체하겠습니다가 이 첫 글자 밑에 오지 않고 이 맨 앞으로 와 있어요. 그쵸? 이 이유가 뭘까요? 2번 옆에 첫 글자 밑에 오면은 더 깔끔해 보일 텐데 왜 굳이 앞으로 튀어나와 있을까요? 이유가 있어요. 일단은 공문이라는 거는 회사가 공식적으로 이제 다른 어떤 상대방한테, 회사겠죠? 회사나 기관한테 보내는 공식적인 문서라 내용이 어떤 누락의 의심 소지? 그런 거 보이면 안 돼요. 꽉 채워야 된다는 거죠, 한마디로. 그리고 이제 아래와 같이 게체하겠습니다 해놓고 어떤 내용인지를 마찬가지로 아래 써놓고 그 밑에다가 이제 요약식으로 가나다라 1, 2, 3, 4, 0 가나다라건 요약식으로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또 깔끔하게 되겠죠. 이거를 이제 이거는 공문 내용을 아래와 같이 게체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미팅 일정이라든가 회의 일정이 되겠어요. 그러면은 일시나 장소는 어딘지, 누가 올 건지, 준비물은 뭔지, 이런 것들이 들어가야 되겠죠, 내용에. 그러니까 그 아래에다가 그런 내용을 요약식으로 정리해서 해주면 또 하나의 문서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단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회사 이름이랑 대표자랑 여러 회사의 정보들이 나오는데, 직인은 끝 글자의 가운데 하면 하나의 문서가 공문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자, 다음 문서는 발주서. 이것도 다 한자어가 많다 보니까 주문을 낸다는 거죠. 저도 대량으로 이제 기계를 하든 자재를 구입할 때 그 상대방 회사한테 이러이러한 상품을 이러한 이러한 금액에 우리가 합의했으니까 이렇게 납품해 주십시오 하고 문서를 보내요. 주문을 넣는 거예요. 그게 발주서예요. 근데 이 발주서는 되게 중요한 게 따로 계약서를 체결하지 않는 이상 이 자체가 계약서가 돼버리기 때문에, 왜냐하면 구입하는 쪽에서 작성해서 보냈기 때문에 여기에 금액이라든가 모델명, 규격이 틀렸어요. 그러면 본인 책임이잖아요. 그렇죠? 특히 숫자, 금액 같은 거 틀리지 않게 2중, 3중으로 확인을 하고서 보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금 발주서 해서 이제 문서 번호 같은 게 들어가 있고, 결제란 보이시고, 밑에 이제 공급자는 상대방이 되겠죠? 예, 물건을 우리한테 이제 공급해줄, 내가 돈 주면 나한테 물건을 줄 공급자가 있을 거고, 그 사람한테 이제 이 발주서를 보내는 거니까. 그다음에 오른쪽에는 발주자, 우리가 되겠죠? 우리의 정보, 공급자의 정보, 우리의 정보가 다 들어가 있어요. 공급자 정보에는 어떤 그 회사 사업자 번호부터 해서 이제 회사명, 주소, 연락처, 대표자, 담당자, 이제 발주자, 납품일자 등등이 들어갈 수 있겠고, 우리 쪽 발주자 입장, 우리 역시 사업자 번호, 회사명, 대표자, 주소, 연락처, 담당자, 그 다음에 이제 뭐 지부 조건 같은 거. 이거는 이제 공통적인 기재사항이죠. 이제 납품 장소, 지부 조건, 발주일자, 납품일자는. 예.
네.
그래서 이거는 뭐 위치에 있는 레이아웃상 뭐 상관없는데 일단 이렇게 표로 깔끔하게, 예, 다 공급자, 발주자 하단에 다 붙여서 하면은 요 상태로 이제 어떤 물건을 요렇게 납품하면 되는 거죠. 결제는 어떻게 할 거니까. 그렇죠? 그럼 어떤 물건이냐, 밑에 이제 내용이 나오죠. 발주 내용, 발주 품목이 뭐냐, 품목이 뭐 1, 2, 3, 4 뭐 더 많은 것도 있을 거고 뭐 더 간단할 수도 있지만 그 규격 모델이 다 있을 거 아니에요? 헷갈리면 안 되니까.
네.
그래서 그 모델명은 다 적어줘야 되고, 그다음에 수량, 단가는 얼마.
네.
이전에 우리가 그쪽에 단가 이런 거 모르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발주서 전에 우리가 뭘 받았을까?
네.
견적서를 받았을 거예요. 그렇죠?
네.
그걸 토대로 작성을 했을 거예요. 우리가 견적서 오케이 하고 이걸 발주를 하는 거니까. 그래서 상대방도 이거를 알고 있는 거죠. 각 금액을. 예, 그렇게 보면 되죠. 그래서 단가는 얼마였으니까 뭐 이렇게 해서 우리는 몇 개, 수량 몇 개 사겠다. 그래서 총 금액은 얼마다 했는데, 금액에서는 항상 또 중요시 봐야 될 게, 이게 회사 일반 과세자들은 부가세를 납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게 부가세 포함인지 별도인지, 예, 그런 거를 표기를 해주든가 부가세를 별도로 또 표기를 해주든가 이런 식으로 가야 돼요. 일단 보통은 말이 없으면 보통은 서로는 이 공급자 입장에서는 별도죠. 예, 당연히 부가세 따로 달라니까요.
음. 네.
예. 이 본 문서 같은 경우는 우측 하단에 총 금액, 제 오른쪽에 보시면 부가세 포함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죠. 그래서 이 금액은 부가세를 다 포함한 금액으로 우리가 이 물건을 납품일자까지 보내주면 그 장소로 우리가 2주 안에 뭐 100%를 지불하겠다, 이런 내용이죠. 하나의 이게 계약이 되는 거예요. 서로 주고받고 도장 찍고 뭐 이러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추가적으로 할 소리가 있다. 그럼 밑에 뭐 기타 사항이라든가 뭐 그런 거나 이제 뭐 별첨이라든가 첨부 파일로 해가지고 보낼 수 있고, 그렇죠? 자, 우리가 발주서 봤습니다. 이거는 이제 우리가 발주서 같은 경우는 뭐 무역회사에도 많이 쓰지만, 지금 저는 이거는 뭐 이렇게 많이 쓰진 않아요. 인적 용역을 제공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많은 이거는 사는 일이 많지는 않아가지고, 제가 예전에 뭐 무역회사도 다녀보고, 제조업에도 있어봐서 이제 알기 때문에 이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음.
예, 어디 가서든 쓸 수가 있어서. 예. 자, 그 다음에는 뭐 어떤 뭐 프로젝트를 하게 되면 이제 수행 계획서 같은 거 있을 수 있죠, 부가적으로.
음. 네.
예, 거기서 중요한 거는 목차 잡는 게 중요해요. 목차만 잡으면 뭐 게임 끝이죠.
음.
우리가 문서에서 봤듯이 개요가 들어가죠. 이 프로젝트 개요. 그죠? 거기에 또 이제 또 개요에서 또 쫙 나눠서 하면 거기 또 내용이 다 들어갈 것이고, 밑에 이제 우리가 아까 뭐였어요? 업무 보고서에서 회의록에서 개요 밑에 지금 어떻게 일이 진행되고 있나, 뭘 하고 왔나 그거잖아요. 그래서 어떤 뭐 사업 추진 내용, 뭐 추진 내용이라든가 추진 성과라든가 그런 게 이제 쭉 또 요약식으로 쫙 들어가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계획이 있었으면 계획이 들어갈 거고, 또 세부적으로 세부 계획이 들어갈 거고, 그쵸? 이건 수행계획서니까. 뭐 성과 보고서면은 뭐 성과 결과, 뭐 결과가 들어갈 것이고, 이런 식으로 개요 밑에 그런 식으로 순서대로 넣어주다 보면은 뭐 제목 잡고 소제목 잡고 이러다 보고 거기다 요약식으로 또 넣고 넣고 하다 보면은 하나의 전반적인 문서가 되는 거예요. 보고서가 되고, 그쵸? 자, 마지막으로 이제 문서가 좀 지루할 수는 있는데 마지막입니다. 이제 뭐 마지막으로 보실 거는, 이거는 이제 딱히 뭐다고 하는 건 아니고, 이제 그냥 간단하게 뭘 뭐 보고서든 뭐든 상대방한테 줘야 될 때 낱장으로라도 최소한 우리가 어떤 예의를 지켜야 된다. 그래서 최소한 지금 보시는 내용, 어떤 제목, 또 개요, 그 다음에 내용, 이런 식으로 내용도 웬만하게 이렇게 뭐 항목이나 숫자가 쫙 들어가게 되면 표로 만들어서 주면 더 좋죠. 간결하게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그렇죠? 뭐 이렇게 문서를 줄 때 우리가 어떤 마음 자세를 가져야 되는지를 뭐 단적으로 보여주는 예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것이 바로 문서의 중요성이다. 우리가 상호 간에 쌓아놓은 그 규칙을 지켜줘야 서로 편한 거지, 본인만 <laughs> 모르는 거지 사실 상대방은 알면은 상대방은 되게 짜증날 수 있어요.
음.
문서를 잘못 줬다가는 이 회사에 누를 끼칠 수도 있고, 회사 이미지예요. 아까 같은 공문은 회사의 이미지예요. 예, 그거 잘못 줘버리면은 회사 자체가 욕먹는 거예요. 회사 자체 수준이 저하되고, 그래서 되게 중요합니다. 문서 작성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다음 코너는 우리가 아까 5개 키워드 봤죠? what에서. 자, 그 다음 키워드가 뭐였냐? 보고. 보고가 뭐예요? 보고. 어떤 우리가 프로젝트를 하게 된 프로젝트의 상대방, 뭐 고객, 클라이언트가 있을 수도 있죠. 그쵸? 그다음에 내부적으로는 어떤 뭐 나의 사수, 멘토, 뭐, 그쵸? 그다음에 팀장, 부서장, 그다음에 뭐 임원 더 있을 거고, 뭐 이 대표이사, 대표한테 할 수도 있을 거고, 그쵸? 그다음에 보고의 뭐 이제 주기는 이제 뭐 수시로 하는 게 있을 거고, 정기적으로 하는 보고가 있을 거고, 그쵸? 보고 방법으로는 구두상으로 하는 게 있을 거고, 아까 같은 문서로 이용해서 하거나, 뭐 인트라넷으로 하거나, 뭐 유선, 전화로 하거나, 그다음에 이제 뭐 문자나 요즘 뭐 톡이나 뭐 밴드 여러 가지 뭐 회사 또 다른 관계망으로 하거나, 그렇죠?
네.
보고의 방법은 뭐 다양하고 회사와 그 팀마다 다 정해진 보고 방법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하면 돼요.
네.
다짜고짜 톡이 편하다고 팀장한테 톡으로 하면 팀장에 따라서 안 좋게 볼 수도 있어요. 양해를 구한 후에 뭐 동의를 상호간에 동의하면 그때부터 편하게 하면 되고, 또 요즘에는 이제 또 보고의 방법이 또 빠진 건 상호간에 어떤 업무 외 시간에는 서로 잘 안 하는 게, 에티켓이죠.
그 다음 키워드가 마음 사로잡기였어요. 마음 사로잡기. 마음 사로잡기도 누구의 마음을 사로잡아야 되느냐에 따라서 종류가 나뉘게 되겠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일단 우리가 회사에 있어서 클라이언트가 있게 되겠죠. 고객이면 어떻게 사로잡을 수 있나가 중요하게 되었고, 또 회사 내에서 또 중요한 게 뭐예요? 상급자잖아요. 뭐 윗사람일 수도 있고, 뭐 팀장일 수도 있고, 뭐 부장일 수도 있고, 상급자의 마음. 그 다음에 이제 같이 일하고 있는 동료도 중요하잖아요. 신경 써야 되고. 동료만 있어요? 또 뭐가 있어요? 신경 쓸 게 많아요, 사실. 뭐 이외에도 더 많을 거예요. 뭐 그다음에 이게 지금 4개면 4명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역한 사람들이 뭐 엄청 많다 보니까 우리가 대략적으로 어떻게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을지, 그래서 우리가 또 완벽한 사회생활에 좀 더 어떻게 다가갈 수 있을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라이언트, 보통 우리가 뭐 하는 어떤 프로젝트 때문에 만났을 텐데 기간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기간이 정해져 있는데 이 사업이 delay 되고 있어요. 한마디로 공정이 지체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겠어요? 잘못되고 있거나 지체되고 있으면은 즉시 그대로 솔직하게 보고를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 놓고 이제 논의를 하면 되는 거죠. 근데 보통은 그렇게 잘 못해요. 왜냐면 뭐 혼날까봐도 있고, 그냥 본인 스스로 미안하거나 뭔가 내가 그냥 빨리 끝내봐야지 이 생각? 뭐 빨리 잘 끝낼 수 있으면 굳이 안 해도 되겠지만 보통은 그게 어려울 테니까 일단은 보고를 하고 서로 논의를 하고서 이제 어떤 뭐 개선 방안을 마련하는 게 좋을 거예요. 전화 응대, 만약에 이제 클라이언트와 보고를 할 때도 그렇고 평상시에 이제 전화나 이제 이런 거 소통을 많이 하게 될 텐데, 그때그때 뭐 받을 때도 잘 받아야 되고, 우리 걸어서도 이제 바쁘시니까 하지만 요약식으로 또 간단간단히 하면 친절하게 서로 이제 뭐 이렇게 잘 하면 되겠죠. 예. 그리고 이제 아까 말했듯이 원활한, 이런 뭐 지체나 전화 응대, 갑자기 전화하거나 이럴 일 없게 원활한 사업성은 평소에 필수다. 예, 그런 거. 그러면 대개의 경우 클라이언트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다. 그리고 전화 응대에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 거는, 뭐 업무 외 시간이면은 뭐 못 받을 수도 있지만, 뭐 전화도 안 하겠지만 요즘은. 근데 업무 시간에는 가급적 본인이 이제 뭐 부득이한 경우 아니고서는 빨리 받는 게 에티켓이다. 그 다음은 상급자의 마음, 어떻게 사로잡을까? 자, 이것도 뭐 여러 가지 길이 있겠죠, 방법이. 네, 뭐 회사 분위기도 다 다를 거고 상급자 <laughs> 캐릭터마다 또 다 다를 거고, 뭐 이렇게 했는데 또 싫어할 수도 있고 어떤 사람 좋아할 수도 있고, 이게 복잡한 문제예요. 사람 간의 관계다 보니까. 그래서 이거는 뭐 딱 정답은 없는데, 어쨌든 뭐 예시로 드리는 거는 일단 아까 살펴봤듯이 보고를 잘 하고, 아까 클라이언트한테 보고하는 것처럼 보고 그때그때 잘 하고, 그 다음에 모르는 게 있으면 질문을, 그때그때 좀 잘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열정 이런 거야 이제 뻔한 얘기, 열정을 갖고 성실하게 책임감 있게 일하래. 그건 뻔하지만 사실 기본적으로 계속적으로 저도 그렇지만 회사가 요구할 수밖에 없는, 팀장이라든가 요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기서 차이가 나는 거예요, 사실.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이 있겠습니다. 자, 다음 동료의 마음은 어떻게 사로잡을 거예요? 근데 상대방이 힘들면 나도 힘든 거고, 나도 힘들면 상대방, 서로의 마음을 알고 이제 서로 서로 도와서 하는 게 좋겠죠.
네.
자, 후임의 마음은 어떻게 사로잡을까? 솔선수범. 그냥 먼저 보여주는 거예요. 힘들다 그러면 내가 이 힘든 걸 어떻게 해결하는지 보여주면은 바로 인식이 되니까 따라할 수 있고, 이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하나씩 예로 들어봤습니다.
음.
그래서 크게 우리가 사회생활 하면서 내 테마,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이 되게 아까 5가지 키워드 중에 마지막인 것 같은데 자기계발이 있었죠. 자, 이 장면은 우리가 <laughs> 이제 초반에 미생에 대해서 소개해놓고 너무 우리 얘기만 하고 있었는데 다시 이제 미생을 <laughs> 봐야 될 것 같은데, 이 장면은 이제 드라마 안 보셔서 모르시겠지만 이제 지금 어떤 호텔 방에 가가지고 지금 장그래 팀에서 어떤 프로젝트에 대해서 논의를 하고 있었어요. 준비를 막 하면서 되게 바쁜 상황. 그런데 이제 안영이가 도움을 주러 온 거죠. 외국어도 잘하고 능력이 워낙 출중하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상황이에요. 근데 여기서 장그래가 이제 물어보죠. 저기 죄송한데 영어라서. 그러니까 장그래는 이제 바둑을 많이 해서 이제 슬기롭게 이제 웬만한 거 다 이제 대처를 해가고 있었는데, 이제 제일 아킬레스건이 뭐였냐면 외국어였었어요. 일반 회사에서 <laughs> 외국어 잘 안 쓸 수도 있겠지만 무역회사라 외국어가 거의 필수예요.
음.
<laughs> 기본적인 영어가 사실 그 드라마상에서 안 됐었어요. 그래서 이제 영어가 나올 때마다 되게 난감했었는데 이제 부탁을 하는 거죠. 그랬을 때 상대방이 안영희 씨는 제가 지금 바쁘니까 나중에 해드릴게요. 그러면 장그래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점점점 땀을 흘리겠죠. 자, 사실 이 상황은, 상황이 아니야. 이 안영이의 대답은 드라마상과 다릅니다. 드라마상에서는 잘 도와줬어요. 그냥 예로 들려고 이렇게 해봤어요. 제가 이렇게 왜 예를 들었냐. 회사에서 물론, 회사에서 뭐 이건 영어, 외국어는 단적인 예예요. 다른 거일 수도 있는데 뭐 하나 자기 동료나 후임이든 상관이 부탁을 했어요. 바쁜데 어쩌다 부탁을 할 수 있겠죠. 또 다들 친절하고 착하니까 들어줄 수 있어. 근데 그 한두 번이지 계속 그러면은 서로 이게 능률이 안 오르고 이게 회사의 민폐예요. 그렇죠? 효율이 떨어지는 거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 분야가 다양하지만 분야라는 거는 지금 말한 영어에서부터 외국어에서부터 업무 관련 프로그램, 기본적인 오피스 프로그램, 아까 한글, 그다음에 각종 자격증 자체가 중요한 것도 있지만 이제 자격증을 따면서 배우게 되는 것도 공부들, 공모전 참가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자기 개발을 하면서 자기 능력을 발전시켜야 어떤 업무에 있어서 자기의 그 역량이 높아지는 거예요. 역량이라고 하는 사전적 의미는 뭐 찾아보시면 나오겠지만, 제가 말하는 역량의 의미는 그러니까 기본적인 업무 능력이 아니라 어떤 그 capa가 넓어진다고 그래야 될까요? 자기의 능력 범위가 넓어지는 걸 말하는 거예요. 역량이 커진다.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게 많아진다라고 받아들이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그 뭐 해야 될 게 많지만, 그래서 평소에 회사 다니느라 뭐 학교 지금 학교 다니느라 바쁘시겠지만 소위 준비를 해야 된다. 나중에 회사 다니시더라도 꾸준한 자기 개발을 통해서 본인의 능력, 역량을 갈고 닦아야 된다 라는 거죠.
네.
그래서 자기 개발을 또 하나의 키워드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가 더 남아있었나 봐요. 이것도 정말 중요한 센스. 정말 다 필요 없고 사실 이 센스만 월등하면 진짜 먹고는 삽니다, 사람은. 그러니까 센스라는 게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제가 말하는 센스는 이게 지금 우리가 뭐 사회생활 얘기하고 그러니까 이게 상식, 어떤 공공적인 센스, 뭐 사적인 센스, 뭐 워낙에 다양하기 때문에 센스라는 게 광범위하고, 그래서 제가 설명드리고자 하는 거는 어떤 우리가 공공선상에서 지켜야 될 것들, 지키면 좋고 남보다 가지고 있으면 좋은 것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로 들면은 뭐 이게 꼭 센스라고 말하기 어려운 것도 있고, 뭐 지금 시간이 지나고 나서 제가 작성할 때 그때 당시에 넣어놨던 것들인데 지금 봤을 때는 좀 잘못한 것도 있어요. 근데 이제 감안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참고사항이니까. 그래서 이 외에도 정말 중요한 것들이 있을 수도 있고, 상황에 따라 또 어떤 센스가 필요할지 또 몰라요, 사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어떤 것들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예를 들면은 어떤 뭐 발표를 하러 갔어요. 팀장이든 뭐 발표자랑 신입사원이든 인턴 때 발표를 하러 갔어. 발표 과정에서 보통 사진을 찍으면 안 되죠. 근데 만약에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환경이다 그러면 이제 그 발표하는 모습도 좀 사진을 찍어서 주면 좋아할 거고, 그리고 거기 심사위원들이 왔을 거 아니에요.
음.
그럼 심사위원들의 정보를 파악할 수 있으면 심사위원들의 어떤 정보도 파악할 수 있고, 어떤 얘기가 오고 가는지 간단히 회의록도 작성을 할 수가 있고, 어차피 돌아가면 회의록을 써야 되잖아요. 그런 것들이 뭐 이제 또 센스로 볼 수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뭐 명함 건네고 뭐 그런 거는 센스라기보단 비즈니스 매너죠. 먼저 명함 자기소개하고 이런 것들은. 그다음에 미팅을 어떤 이 회의나 미팅 뭐 갔다 왔을 때 지금 좀 전에 말한 회의록을 알아서 작성하거나 보고서를 알아서 작성하거나 그리고 또 상대방이나 팀장이나 같이 갔다 온 사람한테 보내주는 거, 이런 것도 센스 있어. 말하기 전에 움직이는 거니까, 그렇죠?
그 다음에 뭐 말 이쁘게 하는 거, 뭐 이렇게 문 열어주는 거야, 뭐 우리가 이제 다 아는 거고. 그 다음에 뭐 팀의 분위기가 안 좋다. 그러면 더 으쌰으쌰 적극적으로 한다. 그것도 어떻게 보면 센스의 하나로 볼 수도 있어요.
음,
열정으로 볼 수도 있지만. 그 다음에 뭐 여러 회식 자리에서 또 센스도 있을 거고, 뭐 다음 날 뭐 같이 회식하는 사람한테 뭐 헛개수 같은 거, <laughs> 숙취 음료 같은 거, 예, 갖다 주는 것도 뭐 센스일 수도 있고, 사회생활 관리 뭐 그런 거, 예.
음, 음,
이 외에도 업무적인 센스, 사회생활 센스 뭐 많으니까 이런 것들을 어떤 것들이 있을지 좀 평소에 생각을 잘 하셔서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한번 좀 생각을 해보시면 돼요. 아, 내가 센스가 있어야 된다고 어디서 들었는데 지금 이 상황에서 어떤 센스가 하면 내가 좀 뭔가 이쁨을 받을 수 있을까?
음,
인정을 받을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 뭔가 나오겠죠. 그러니까 항상 이 센스라는 거는 타고나지 않더라도 순발력이 없더라도 생각을 해보면 나올 수 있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어떤 생각하는 그런 습관을 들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상황에서 어떤 게 필요할까, 이런 것들. 자, 마지막으로 중요한 우리가 공공의 센스까지 살펴봤습니다.
음,
자, 거의 다 왔습니다. 아까 차를 탔는데 차를 타고 와도, 오래 걸렸네요. 거의 다 왔으니까 마지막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마지막에 보여드릴 장면은 제가 이제 열정에 대해서 아까 뭐 센스에도 잠깐 언급이 됐었고, 이제 뭐 기본적인 업무 능력에서도 제가 열정을 이거 기본적이다라고 하신, 사실 이게 기본적으로 다들 아는 거지만 열정을 가지고 그것도 보여주고 유지하기가 정말 힘들어요.
음,
순간적으로 가질 수 있는데 유지가 되게 힘든 것 같아요. 제 경험상으로는. 그 환경이나 뭐 여러 가지가 또 받쳐줘야 하는 것도 있기 때문에, 회사나 팀원들이 받쳐줘야 하는 것도 있기 때문에 이게 무한대로 <laughs> 열정만 있기는 되게 힘듭니다. 그래서 그래도 우리가 어떤 아직 젊은 나이, 그 다음에 신입사원이면은 어떤 열정적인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는 차원에서 영상 하나를 감상할 거예요.
음, 네.
이것은 몇 년 전에 유행했었던 Ice Bucket Challenge라고 들어봤죠? Ice Bucket Challenge 일환으로 회사 팀원들하고 찍었던 영상, 그냥 막 찍었던 영상이에요. 열정을 엿볼 수 있는 영상이니까 감안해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 더 열심히 하자는 거 아니에요? 열심히 한다고요? 지금이 충분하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지금이 충분하다고요?
채찍을 꺼냈어요, 상관한테. 열정 없는 상관한테 채찍을 휘두르고 있어요, 여직원이. 쓰러졌어요. 다른 팀원이 발견했어요.
여보세요, 괜찮으세요?
다른 팀원을 불렀어요. 네. 다른 팀원이 정신 차리라고 <laughs> 아이스 버킷을 그냥 끼얹었어요. 네, 정신 차렸어요.
정신 차리고 모두 열심히 갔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네, 정신 안 차리는 상관한테 정신 차리라고 물 한 바가지를 끼얹었더니 다시 정신 차리고 열정적으로 하겠답니다. 어쨌든 이제 그냥 재미삼아 열정적으로 한번 찍어봤던 영상인데, 자, 다 왔습니다.
네.
완벽한 사회생활 <laughs> 거의 다 달았는데, 정작 완벽한 인생, 그 다음에 이제 완벽한 어떤 사회생활, 완벽이라는 것은 사실 힘들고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우리가 거기에 다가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 자기 개발, 그런 것들이 중요한 것이고, 성공해가는 자기 모습보다 이제 성장해가는 자기 모습의 희열을 느껴야 이게 인생의 끝이 없고 질리지가 않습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저의 교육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완생 완생 강조했지만 어떤 완벽을 추구해라가 아니라 완벽을 추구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라.
음.
그리고 성공해라가 아니라 성장해라 라는 게 제 주요 키워드니까 그것을 잘 기억해 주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음.